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로마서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어, 오늘 읽은 로마서 십사 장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태도와 신앙의 기준을 다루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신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삶의 방식과 판단 기준에서 갈등이 생기기가 참으로 쉬웠습니다. 바울은 이런 긴장 속에서 신앙이 해야 할, 어, 그 중심이 무엇인지를, 어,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본질을 외적인 행동에 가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적 생명력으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비슷한 장면을 만날 때가 있죠. 보이는 기준에 집중할 때 중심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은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고 신앙을 더 깊은 지점으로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라는 표, 표현을 통해서 외적인 기준이 신앙의 본질이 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는 음식 규례나 생활 방식에 대하여 서로 다른 견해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물고 뜯고 싸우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때로는 외적인 요소들에 집중하고 머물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활동이나 규범이 믿음의 깊이를 대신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 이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시는, 어, 그런 내적인 변화를 향하고 있음을, 어, 상기시켜주고 있죠. 여러분, 외형은 때로는 필요하죠. 어, 또 그러나, 어, 그것이 신앙의 기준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내면에 일어나는 변화이고 그 변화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바울은 하나님 나라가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할 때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열매입니다.
의는 무엇일까요? 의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게 될 때에 생겨나는 그런 태도가 바로 의라는 것이죠. 평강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상태를 평강이라고 말합니다. 희락은 무엇입니까? 희락은 구원 안에서 있는 그 기쁨이 어, 삶에 깊이 스며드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을 때의 공동체는 서로를 세우고 건강하게 어, 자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어, 바라보는 시선이 동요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은 판단을 멈추게 하고 은혜를 바라보게 만들어줍니다. 특별히 오늘 이 바울이 강조한 것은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분위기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끄시는 어떠한 방향성을 가리킵니다. 그 방향성이 뭐예요? 성령 안에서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마음을 비추실 때에 우리는 외형과 어떤 규범이라고 하는 판단에서 벗어나 공동체를 진실로 세우는 시선을 회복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은 서로를 품는 방향으로 나가게 만들어줍니다. 교회가 갈등을 치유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방식으로 성장하는 이유도 성령께서 우리의 중심을 바로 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에서 경험하는 많은 갈등과 피로 속에서도 성령은 하나님 나라를 건강하게 세우시고 우리의 관계와 일상 속에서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 변화가 신앙의 성숙을 이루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들어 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은 신앙생활의 방향을 다시 잡아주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외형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내적인 열매에 집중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하게 되고 평강을 경험하게 되고 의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 나라의 중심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사역 그리고 공동체 안에 충만하게 스며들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외적인 것, 외형적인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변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충만케 하시는 성령 안에서의 변화에 집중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잔잔한 말씀의 물가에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삶 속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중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너무나 외적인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가지고 다투고 비판하고 예민하게 어, 그렇게 구는 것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중심을 바라보며 우리 내면의 건강함을 힘쓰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